어허,
아이고 사또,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사옵니까?
음, 어, 우리가 일주일 만이요?
그런 것 같사옵니다.
아니, 요즘 이 방은 일주일에 한 번씩 출근하시오?
주 일 일 근무이옵니다.
어허, 참, <laughs> 옛날하고 많이 달라졌소이다.
어, 저 이번에도 또 이게 상수가 가득 쌓여 있사옵니다.
아, 그나저나 이 상소보다 지난번에 그 자연에 대해서 시청률은 얼마나 나왔어?
예. 올랐사옵니다.
<laughs>
한문철이 제일 잘 나가요.
이 방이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 프로 제일 잘 나가.
아싸!
제일 잘 나가.
어, 자, 그럼 오늘은, 오늘은 뭔 얘기를 좀,
<laughs> 오늘도 그 시작은 그 우리 한문철 우리 사또님의 아주 그냥 레전드 영상으로 시작을 하시지요.
운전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이요?
운전할 때는 저 잘 봐야죠.
어디를?
앞을, 네.
앞을. 앞으로 갈 때는 앞을, 뒤로 갈 때는 뒤를, 옆으로 차로 변경할 때는 옆을.
뒤를. 오, 간단 명료하네요.
그렇지요? 예. 그래서 앞을 잘 봐라. 앞을 잘 봐야 된다. 앞을 제대로 보지 못했다. 그런 걸 뭐라고 그러는지 아시오?
압니다. 여섯 자.
어.
전방주시 태만.
그렇지요.
<laughs>
예. 그런데 운전하면서 어떤 사람들은 내 앞에다 병풍을 치고 가는 사람도 있어이다.
예?
내 앞에다 병풍.
어, 그거 어떻게 갑니까? 보이지 않는데?
그런데, 그런데 가는 차가 있어이다.
예?
같이, 같이 보십시다.
아, 그런 차가 있다고요?
<laughs> 세상에 이런 일이. 자, 블박차 좌회전 천천히 하는데, 예, 저 왼쪽을 보시오.
어, 예. 아주 조심성이 있사옵니다. 왜 저, 어?
왼쪽이 뭐요?
저 뭐, 뭐, 뭐?
저 뭐요?
어이, 아유,
어, 뭐요? 빵!
아이고, 놀래라.
이게 뭐요?
이거 뭐 휴지 가, 갔사옵니다, 휴지.
휴지, 휴지를 실은 뭐요?
지게차.
지게차. 헤헤, 지게차가 내 눈에 보일 만큼만 실어야 되는데 이딴 만큼 싣고서.
앞을 안 보고 가옵니다.
저거는, 저거는, 저건 저러다, 저러다 만약에 어린애가 지나가고 있으면 어찌 되겠소?
아이고, 상상만 해도 아주 끔찍하옵니다.
헤헤, 운전할 때는 내 눈을 가리지 마시오.
앞을, 네.
눈을 뜨시오.
눈을 뜨시오.
앞을 보시오.
앞을 보시오.
앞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잘, 정확히, 잘.
잘! 앞을 잘 보시오.
만약에 부딪히면 이거 이게 어떻게 됩니까?
아, 백 대 빵이지.
아, 그래요? 백대빵?
음, 백 대 빵이죠.
어.
그런데, 그런데 운전자분들도요, 이렇게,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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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럴 때 미리 가볍게 빵, 빵.
어, 막, 오.
음, 조금 더 먼저 빵해서 내가 지나갑니다. 조심하세요. 해주면 더 좋겠지요.
야, 아니 근데 사또, 혹시나 이 빵을 하고 안 하고 나중에 그 어떤 그 몇 대 몇이라든지 보험 그 어떤 관련이 있사옵니까?
그럼요. 빵을 해야 될 땐 빵을 해야죠.
예.
빵을 먹을 땐 빵을 먹고, 빵을 누를 땐 빵을 눌러야죠.
예.
상대가 나를 못 볼 수도 있다.
네.
내가 옆에 지나갑니다 할 때 가볍게 빵, 또는 상대가 나를 못 보고 위험하게 올 때는 빵! 빵은 뭐와 함께 먹소?
드링크? 우유?
우유 또는 커피랑.
네.
자, 자동차에서 빵은 뭐와 함께?
브레이크!
브레이크와 함께.
브레이크.
이야.
어, 빵과 함께 브레이크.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
빵, 빵 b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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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은 브레이크.
빵, bread. Bread 브레이크.
자, 이번에는 또 어떤 상황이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자, 신호도 없는 교차로에서 좌회전하는데, 오!
걸어가고 자동차, 아, 어! 어이구, 부딪혀 싸웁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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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다행히, 다행히, 다행히 일어나네요.
부딪혀 싸웁니다.
다행히.
어이구,
아이고.
많이 다치지 않은 것 같지만 그래도 많이 놀랐을 것 같습니다.
아, 저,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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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보행자가 걸어가는데 자동차가 또, 아이고, 차가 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런, 이런. 아이고, 이런, 이런. 어이구, 어, 다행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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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다치진 않은 것 같은데.
일어섰습니다. 아이고, 다행입니다, 다행히.
아, 그래도 저 발목 같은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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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단 한 사 주, 육 주 나왔을 것 같소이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음.
아이고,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자, 이 사고는 왜 일어난 것 같소?
이 사고는 이게 신호등도 없고 참
다시 한번 보시오. 이 차가 좌회전하는데 무엇을 깜빡했어?
좌회전하는데 깜빡이를 깜빡하셨네.
깜빡이.
아이고,
좌회전할 때는 깜빡이를 켜고, 그리고 내가 가는 쪽을 살펴봐야지요.
깜빡이를 깜
그렇죠? 자, 우리 지난번에 그 노래.
확실하게
자, 깜빡이 켜고 꺾기 전에 살펴봐야 되는데, 이, 이, 이 차가 좀 급하게 조금 전부터 다시 보면은 바쁜 일이 있었는지 슈.
깜빡이 넣고 살펴보고 바보 속도를 그냥 슉 멈추질 않습니다. 어찌합니까?
그래서 이럴 때 좌회전할 때는 항상 깜빡이 먼저 켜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좌회전은 빠르게, 천천히 빠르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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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면서, 또 게다가 여기 딱 안 보이는 부분이 있어이다.
천, 천천히 천천히.
이게 무엇이요? 자동차에 자동차에 내 손, 이 손바닥만큼 딱 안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무엇이요?
예? 그, 소, 손등?
자동차에. 아니 딱 자, 앞유리, 앞유리가 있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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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운전문에 저, 저 운전석 문에 앞문에 앞문 딱 유리 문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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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철이가 아니라 문틀.
손바닥? 예. 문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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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문틀.
그것을 다른 말로 A A A A 뭐 집어넣는 거 집어넣는 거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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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톡스?
아예 말고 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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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필러.
필러. 에이, 필러. 아, 필러.
A pillar.
A pillar.
A 필러에 가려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항상 고개를 돌려서 천천히 확인하고 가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슉 꺾어서 이런 사고가 일어났어요.
아이고 아이고 조금 조심하시지.
그래서 좌회전은 좌회전이든 우회전이든 천천히 가면서 A 필러에 가려진 부분까지 사각지대, 사각지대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안전한 다음에 꺾도록 하시오.
아, 천천히 방향지시를 넣고 천천히 살피면서 눈을 직접 보고 꺾는다.
그렇소요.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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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slow down. So take it slow. So take it slow. You need to slow down, slow down. 천천히 해. Take it slow. So take it slow. You need to slow down, slow down. 천천히 해.
사또, 내 억울함을 들어주시오.
억울한 자가 왔사옵니다.
어, 저분은 많이 억울한 것 같은데.
아, 소리가 큽니다. 들어오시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오셨어. 잘 오셨어. 얼굴에.
아이고, 멀리서 오신 것 같습니다. 손이 차가운 걸 보니까.
전남 강진에서 왔습니다.
에이, 에이, 전라, 전라, 전라도, 에이, 강진이 이렇게 앉으셔.
와, 전남광진. 이야,
앉으, 일단 앉아버려, 앉아버려, 앉아버려. 에이, 겁나 멀리 잡았어. 일단 소상이 어디서 온 누구인지 다시 한번 사투께 잘 아뢰시길 바라오.
전남 강진에서 직장 생활을 하는 사십 대 엄채윤이라고 합니다.
엄.
채윤이요.
하하.
아, 전라.
그런데 오늘, 오늘 직장은 하루 월차를 내셨으니까?
네.
아,
아, 그만큼 억울함이 가득 있다는 거 아니겠사옵니까?
풀어드려야 될 텐데.
이 자의 억울함이 바로 여기 있사옵니다.
같이 보십시다.
사도. 자, 개봉 박두.
눈빛만 봐도 쓰러지잖아. 뭔 뜻이요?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잖아. 이거, 이거 눈빛만 봐도 쓰러져. 이게 무엇이오?
무슨 얘기요?
와, 차를 운전해 가는데 지나가던 오토바이가 부딪히지도 않았는데 혼자 넘어져가지고 제가 억울하게 가해 차량으로 몰려가지고
그러면 눈빛은 서로 마주쳤소이까?
예, 눈빛은 마주치려다 넘어졌습니다.
어허.
눈도 못 마주치셨네.
그러면 그 차가 갑자기 중앙선 넘어왔소이까? 뭐 아니면은 교차로에서 일어난 사고입니까?
오토바이가 혼자 오다가 넘어져 버렸습니다.
음, 그러면 영상을 같이 한번 보십시다.
보시죠.
자, 이곳이, 자, 저 앞에, 어, 여기는 여기는 강진이 아니고 해남이죠.
여긴 해남입니다.
에?
예, 해남.
땅끝 아니요.
땅끝마을 해남 맞아요.
예, 예, 예.
응, 응. 자, 여기서 쭉 가는데
갔는데 속도도 빠른 것 같지 않습니다.
천천히.
어.
여기서 나는 어디로 갈 것이요?
여기서.
여기에서 내가 직진할 것이요?
어.
아니면은 좌회전할 것이요?
좌회전입니다.
좌회전. 그러면 좌회전 들어가 보십시다.
좌회전 갑니다. 좌회전.
좌회전을 천천히 하는데 오토바이가 나오더니,
어이구, 좌회전으로 쓱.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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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니,
왜, 왜 저런데요? 뭐래요, 이게?
오토바이가 왜 넘어졌습니까?
왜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깜, 눈 깜짝할 때 나타나셨네.
오토바이는 나는 좌회전하려고 하던 중에 오토바이가 나타났고, 오토바이가 내리막길에서 속도가 상당히 있어 보이는데 내가 좌회전하다가 다시 돌아간 이유는 무엇이요?
아, 더 핸들을.
다시 오른쪽으로 돌아간 이유는 무엇이요?
저는 이제 이 오토바이를 피하려다가 살짝
아하, 오토바이가 오고 있으니까 오토바이 이쪽으로 지나가라. 내가 이쪽으로 들어가면 오토바이랑 부딪히겠다. 그러니까 나 이쪽으로 피해줘야 되겠다.
음.
그렇, 그렇지, 그렇지.
오토바이 운전자를 위해서.
그런데 내가 가해자라고요?
나중에 경찰에서 전화 오니까 그 오토바이 운전자가 많이 다쳐가지고 일단 사건 접수를 해서 그 가해 차량인지 아닌지 여부를 확인해 보겠다 그렇게 하고 그때 전화를 끊고 다시 조사를 하겠다고 이제 연락을 받고 이제 그때로 끝났습니다.
그럼 조사를 받아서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어, 조사는 자기들이 이제 한 한 달 정도 걸렸는데 뭐 거리 차이가 너무 오래 나, 많이 나니까 일단은 음, 가해 차량은 아닌 것 같다 그렇게 얘기는 했는데
음, 음, 음,
음, 나랑 부딪히지도
저,
음.
않았고
그러니까 비접촉.
예, 예,
혼자 넘어졌는데 본인은 본인이 이 사고에 있어서 잘못한 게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가슴에 손을 얹고. 예.
잘못한 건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 일단 저기 상대방이 다쳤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미안함은 좀 있습니다.
우리 보험사에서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근데 어, 보험사에서도 처음에는 저 피해자 측에서 이렇게 다쳤으니까 완강히 항의하려고 했는데 보험사 담당자분께서 저기 같이 얘기를 해보니까 이제 화는 내지 마시고 상-, 그쪽 상대방 측에 화는 내지 마시고 일단 블랙박스 먼저 보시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이 블랙박스를 바로 보여주니까 별다른 얘기 안 하고 그냥 수긍을 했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제 경찰서에서 어, 현장 조사를 해서 보니까 이거는 저기 제가 가해 차량이 아닌 것 같다 그렇게 얘기해서.
아, 가해 차량이 될 수도 있었는데 가해 차량은 아닌 것 같다.
예, 일단
그래서 그러면 내가 우리 보험사에서도 그럼 하나도 안 물어줬어야 되는데 치료비는 어떻게 됐습니까?
치료비는 저희 그 피해 차량 측에서, 피해 차량 그 오토바이 측에서 다 자비로 내고 다 나갔습니다.
어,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나는, 자, 경찰에서도 나는 가해자가 아니라고 돼 있고, 즉 사고 원인을 제공하지 않은 것으로 돼 있고,
예, 일단 그렇게 결론 났는데,
또 우리 보험사에서도 치료비 대준 것도 없고, 근데 무엇이 억울한 것이요?
예, 없습니다. 그동안 제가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게 살아서 제가 이 사건 있는 뒤로 저녁에 잠도 안 오고 그래서 아닙니다.
살이 빠졌어?
수면제를 매-, 거의 한 달 가까이 복용을 하고,
어허, 그러면 지금은 수면제 없이도 주무실 수 있습니까?
예, 다행히 사건 해결돼서 이제 좀 나았습니다.
아,
사고 나고서 얼마 만에 이렇게 다 마무리가 됐습니까?
한 달 정도 걸렸습니다.
한 달 동안 마음고생이 심했겠어요.
음, 에헤, 이번 사고, 이게, 이게 고민할 게 뭐가 있다고?
예.
자, 다시 한번 보시지요.
예.
지금 여기 생긴 것이 어떻게 생겼어? 길이.
두 갈래.
자, 길이 일, 이도 갈 수 있고, 일, 이도 갈 수 있고, 삼거리 아니요.
예, 두 갈래요. 저리로 가죠. 그렇습니다.
이런 곳에서는 어떻게 가야 되겠습니까? 차가 잘 보고, 더 중요한 거, 신호등이 있으면 신호에 따라서 가면 되고, 신호등이 없는 교차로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잘 보고 천천히.
서행.
서요. 근데 천천히 갔어, 합니다.
서행했어요. 그리고 또, 그리고 또 상황에 따라서는 일시정지해야 될 때가 있는데 어떨 때 일시정지를 해야 되겠습니까?
이십, 삼십.
뭐 상대방 맞은편에서 차량이 올 때
그렇지요. 자, 나는 여기서 좌회전해야 되는데 여기서 직진한 차가 있으면은 보이면 내가 직진한 차에게 양보를 해야 되죠.
자, 지금은 차가 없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차가 없고 차에서 아무것도 없어 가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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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직진하려는 차가 있을 때는 직진하는 차에게 양보해야 돼요.
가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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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없어. 예?
나는 좌회전 대 직진이면은 직진 우선. 근데 직진하는 차가 없어. 그 천천히 들어가는데 온다.
없어. 근데 가는데 갑자기
여기서는 내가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어, 저 속도가 빨라. 어, 저, 저 살리자, 살리자, 살리자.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근데 넘어졌어.
어허.
보였으면 내가 양보를 해줘야 되는데 나는 정상적으로 천천히 가는데 오토바이가, 오토바이도 서행을 했어야 돼요.
예.
근데 오토바이 내리막길에서 빨리 왔어요. 그래서 이것은 숨은 그림 찾기 하면 보이지만 그러나 운전자 눈에는 이미 내가 교차로를 접어든 상태이고 이럴 때도 직진한 차에게 양보하라고 그러면 그러면 집에는 언제 갈까요? 그렇죠?
예, 그렇죠.
나도 집에 가야 되잖아요.
예.
직진 우선이 아니라 내가 먼저 들어갔다. 내가 먼저 천천히 현저히 먼저 들어갔다. 근데 오토바이는 속도를 줄이고 빠르게 달려오다 혼자 놀라서 넘어졌다. 그래서 이번 사고는 애초부터 처음부터 운전자의 잘못이 없는, 본인에게 잘못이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는 사건이었어. 그런데 경찰에서 저희가 많이 다쳤으니까 어 여기 잘못한 거다 그런 쪽으로 가다가 결국은 아무리 생각해보다 아무리 생각해도 잘못이 없네.
음.
음, 그런 결론이 내려진 거예요. 저렇게 먼데 나보고 어쩌란 얘기야.
그렇다면 몇 대 몇일까요?
백대 빵이요.
백 대 빵!
본인 잘못 없어. 어.
이제 숙면을 취하시오. 약을 멀리 하시고 마음의 안정을 취하시오.
그나저나 그동안 내가 한 달 동안 잠 못 잔 걸 누구한테 이걸 하소연할꼬.
아휴.
여기서 하소연 많이 했습니다.
음.
<laughs> 알겠어. 아유, 잘 해결돼서 우리도 기분이 좋았어. 이제 강진까지 가려면 해발나게 먹게 싸게 가셔 이제. 이제 가셔. 아, 엄청 멀어요. 아이, 싸게 가셔. 맞다 가셔. 해 빠져겠네 가면. 예.
한문철의 블랙박스 신문고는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억울한 사연이 있는 자들이여 신문고를 두들겨라.
한문철의 신문고!
블랙박스. 우후.